어기영차 대구 경북 순서입니다. 달리는 하늘열차 안에서 깜짝 공연을 한 아카펠라 청년들의 동영상이 인기입니다. 대구의 명소를 배경으로 끼와 열정의 무대를 펼치고 있는 이들을 박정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하루가 저문 시간 도시철도 삼 호선. 지친 표정의 승객들이 말없이 스마트폰 화면을 내려다보는 가운데 한 남성이 시원한 독창을 쏟아냅니다. 여러 색깔의 화음과 시민들의 박수가 더해지며 전동차 안이 어느새 흥겨운 공연장으로 변했습니다.
영상이나 또 음악 또 그런 것들로 많은 사람들에게 조금 더 저희를 알리고 싶고요. 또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또 음, 좋은 곳에서 또 좋은 무대에서 사람들한테 음, 감동과 웃음을 줄 수 있는 그런 팀을 만들고 싶습니다.
대구의 멋과 흥을 세계에 알리겠다는 포부로 지역의 이십 대 청년 음악가 스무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회사를 다니거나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충당하고 있는 이들은 매주 화요일 이곳 미용실 공간을 빌려 음악에 대한 열정을 목청껏 노래합니다. 미국의 락카펠라를 뛰어넘는 음악 그룹을 꿈꾸는 이들은 대구의 명소를 돌며 이 같은 플래시몹 무대를 계속 마련할 계획입니다. 차갑게 얼어붙은 날씨에도 봄의 기운이 가득 배어나는 이들의 뜨거운 열정이 지역에 새로운 희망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TBC 박정입니다.